아주 수려한 관상입니다. 성격이 강직하고 차분하고 추진력이 강하고 입이 시원스러운 관상이고 이마가 넓은 사각이마입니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사무적이고 사회성이 좋고 대인관계와 사회적으로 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사업적으로도 출세 성공이 가능한 이마입니다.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미간은 강인하여 개성이 강하고 고집이 강하고 눈썹은 긴 갈매기 상입니다.
I wonder.
긴 갈매기 상은 이성운이 엄청 강합니다. 미름골이 발달하여 자존심이 무지무지 강합니다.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일반인이 저렇게 자존심이 강하면 인생이 꼬입니다. 왜냐하면 자존심과 고집은 인생 살아가는데 운명의 장애가 됩니다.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하지만 아주 간혹 자존심과 고집으로 출세 성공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대표적인 게 한국에서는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이고 미국에서는 애플사 창립자 스티브 잡스 회장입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이 두 사람의 인생은 완전 고집과 자존심으로 인생을 살았습니다.
Yeah, it makes me wonder.
그래서 고집과 자존심이 인생의 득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하지만 엄청 출세 성공하는 사람 이에는 고집과 자존심은 운명의 장애가 됩니다.
Oh, I wonder.
일반 사람들은 고집과 자존심을 좀 비우고 버려야 인생이 부드러워집니다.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일반 사람 중에 자기 자신은 고집과 자존심을 부려도 인생 살아가는데 큰 장애가 안 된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그런 사람은 반드시 수명이 단축되거나 자식의 운명이 꼬이거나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자기 자신의 결혼운이 꼬이거나 남편의 사업이 꼬이거나 큰 병고가 생기거나 가정의 불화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It really makes me wonder.
정주영 회장은 팔십오 살에 사망하였고 스티브 잡스는 오십육 살에 췌장암으로 사망하였습니다.
Yeah, it makes me wonder.
정주영 회장보다 스티브 잡스가 훨씬 독한 사람이었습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정주영 회장은 사업상으로 밀어붙이는 성향이 강했고 인간 대 인간으로 또는 사회적으로는 아주 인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Oh, I wonder.
반면 스티브 잡스는 사업상으로도 독한 사람이었고 인간관계에서도 아주 독한 사람이었고 친족관계, 가족관계까지 아주 독하게 대했습니다. 바늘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독하고 모질게 인생을 살면 자기 수명을 갉아먹는 행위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계 일 위 갑부였던 사람이 평생을 살면서 기부심을 안 했습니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그만큼 독한 사람이었습니다. 죽기 몇 년 전에 사십억 정도 기부한 게 다행입니다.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그 돈을 왜 기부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 회장과 큰 대비가 됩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빌 게이츠 회장은 지금까지 사십 조 이상을 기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Oh, I wonder.
애플사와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미국 기업의 양대 산맥입니다.
Oh, I just wonder.
그런데 애플사의 스티브 잡스는 평생 죽기 직전까지 사십억이 다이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 회장은 사십 조 이상을 계속 끊임없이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Yeah, I wonder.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이민호는 다 좋은데 자존심이 너무 강한 관상입니다.
Yeah, it makes me wonder.
자존심을 좀 더 버리고 인생을 살아야 환생의 법칙이 윤택해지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이 남을 것입니다. 사람은 현생만 생각하면 안 되고 다음 생과 미래생까지 생각하며 살아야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눈은 길상이고 의지력과 추진력이 강하고 자신감이 강한 눈입니다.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좀 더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겸손하면 현생도 좋고 다음 생과 미래생까지 행복해집니다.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코는 매부리코와 준 매부리코 중에 매부리코에 약간 더 가까운 코입니다.
I wonder.
매부리코는 재복은 좋은데 부부운이 안 좋고 준 매부리코는 결혼운도 좋고 재복이 좋은 코입니다. 그래서 이민호는 매부리코에 해당하여 부부운은 별로 안 좋고 재복과 인복은 엄청 좋은 상입니다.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매부리코가 결혼운이 안 좋다는 것은 이혼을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매부리코는 가족에 대한 집착이 강하여 이혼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결혼운이 안 좋냐면 가족을 억압하는 경향이 있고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그래서 자존심을 버리고 겸손하게 살면 매부리코는 가정도 화목하고 재복도 좋고 인복도 좋고 모든 것이 순탄하게 펼쳐지는 운명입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인중은 깊은 우물인중입니다. 이성운이 강하고 정력이 강한 인중입니다. 이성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항상 여자들이 따르고 연애운이 꼬이고 부부관계는 별로 안 좋습니다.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최대한 결혼을 늦게 하거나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윗입술은 적당한데 아래입술은 독사입술에 속합니다. 독사입술은 이성운이 엄청 강한 것이 특징이고 부부관계에서 스트레스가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턱은 직업운과 말년운이 좋은 상이고 보가 광대는 복스럽고 인간관계가 좋고 만인의 사랑을 받는 상이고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귀는 돼지귀에 속하여 인복과 재복이 좋은 상이고 귀 높이가 눈꼬리보다 높아서 두뇌가 좋은 상이고 재산은 천억 이상의 재복관상입니다.
Really makes me wonder. Oh, I wonder.
전체적으로 부귀영화를 누리는 관상에 속합니다.